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권하우 팀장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나는 진짜 옵션 좋아한다, 그리고 좀 신차급을 타고 싶어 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어, 나는 그동안 왜 이 매물을 못 찾았지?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 이거 어제 올라온 정말 따끈따끈한 차거든요. 바로 가보시죠. 더뉴 그랜저IG 차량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 이십 년형에 삼만 킬로미터 운행된, 이게 중요합니다, 엘피아이 차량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삼 점 영으로 올라가기엔 육 기통 맛은 좋지만, 아, 연료값, 연료값 이 생각이 머릿속에 떠나질 않습니다. 하나, 이제 저렴한 가스차로 해갖고 연료값을 이제 저렴하게 만드는 방법 때문에 육 기통 엘피지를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가 찾기가 힘들면 일반인 분들도 찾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고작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앞에 범퍼만 봤을 때는 캘리그래피 등급처럼 보입니다. 왜냐? 이 캘리그래피 전용인 방강 크롬 몰딩 범퍼가 들어가요. 그래서 밖에서 봤을 때는 와, 저거 진짜 완전 높은 등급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exclusive 등급이라는 거, 아, 그러면 외, 외관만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실 분들 계실 텐데요. 이 차량 출고 당시에 나올 수 있는 옵션 다 때려 박았습니다. 흰색에 썬루프에 안에 뭐 에이에스씨씨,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냥 다 들어갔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삼천삼백구십만 원에 보내드릴 겁니다. 신차 출고가요 사천사백만 원가량에 나온 차량입니다. 천, 천만 원 이상이죠. 네, 천만 원 이상 감가된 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라이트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확실히 좀 차별화된 요 방강 크롬 몰딩 범퍼가 확실히 이 차량을 굉장히 세련되게 그리고 굉장히 높은 등급처럼 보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휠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지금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봤을 때 큰 문구가 없고요. 썬팅지 보시는 것처럼 반반사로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후측방도 들어가 있습니다. 좀 아쉽게 약간의 스크래치를 지금 가지고 있고요. 뒷타이어는 대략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뒤에 머플러 팁을 보셔도요, 다른 차와는 다르게 앞뒤로 지금 변형을 줘서 충분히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어, 이 차량도 도넛형으로 이제 하단으로 가스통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 이렇게 넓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사이드까지도 이제 매트를 붙여놓는 건 쉽지가 않은데 저, 정말 지극정성이었네요. 자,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굉장히 잘 닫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 측면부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려야 된다고 일 차 검수할 때 생각해 놓은 게 있는데, 이쪽, 아, 여기네요. 이쪽으로 넘어오시면요, 이렇게 휠 스크래치 요거 하나만 지금 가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끝나냐? 그랜저가 가장 이쁘려면 요 시트가 들어가야 되죠. 이게 지금 보시면 도어 트림 그리고 콘솔 박스 밑에까지도 약간 짙은 카라멜 색깔이 들어가고 베이지가 들어가는 요 모습이 그랜저에서 가장 이쁜 모습이다라고 사람들이 칭할 정도로 지금 좋은 옵션이 들어가 있고, 추가적으로 제이비엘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요. 열선, 수동 커튼 모두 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스타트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시동 굉장히 깔끔하게 잘 걸립니다. 진짜 조금 과장해서 얘기하면요, 시동을 안 건 것, 안 건 것 같다라고 표현해도 과장이 아닙니다. 자, 위에 썬루프, 그리고 지금 여신대 보시는 것처럼 여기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 갖고 고급스러운 면을 한층 더 살려놓은 차량이고요. 자, 당연히 full auto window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디지털 계기판에 around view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측방 카메라도 가능하고요. 왼쪽으로 보이는 지금 차선 이탈과 전동 트렁크 버튼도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지는 ambient가 이 베이지 시트와 카라멜 색깔이 섞어 놓은 요 투톤 컬러에 한결 더 멋짐을 지금 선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위로 보시면 블루링크, 그리고 빌트인 캠, 그리고 하이패스가 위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에 당연히 폰 프로젝션이 가능합니다. 자, 말씀드렸던 around view도 굉장히 선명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풀 오토 공조기랑 뭐 통풍 이런 거는 너무나도 당연하기 때문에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어, 말씀드린 거죠? 어, 말씀드린 거죠? 네. 하여튼 요 밑으로 보시면 무선 충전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도 전부 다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이 walk-in seat 플러스 릴렉스 포지션이 들어가 있어서 버튼은 세 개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도 들어가 있다라는 점, 그 조금 옛날 가스차들을 모셨던 분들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 가스차는 옵션 빼고 가성비로 가는 건데 가성비도 넘치는데 옵션까지 넣어놨으니까 너무나도 안성맞춤입니다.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왔고요. 제가 진짜 오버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쓱 이렇게 나오면서 아, 시동을 껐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도 정숙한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엘피아이가 진짜 인기가 많은 거 연료값만 저렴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엘피아이 같은 경우에는 뭐 카본이나 이런 것들이 휘발유랑 경유에 비해서 굉장히 적게 쌓이는 엔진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구성 하나만큼은 끝내주는 거고요. 근데 옛날의 단점이 뭐였습니까? 옵션을 빼야 된다라는 가스의 리스크 다 보완해 놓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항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고나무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